안녕하세요, 취미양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창작으로 파리를 한번 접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파리의 날개, 몸통, 그리고 큰 두 눈을 이렇게 재현을 해줬고요. 자, 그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하는 색을 아래로 깔고요. 삼각접기를 접어줍니다. 자, 삼각접기를 접었다가 펼쳐주시고요. 돌려서 다른 방향으로 한 번 더 삼각접기를 접어주세요. 자, 이번에도 펼쳐줍니다. 그리고 두 곳은 일반 방석접기처럼 이렇게 방석접기를 접어주시고요. 나머지 두 곳은 반대로 뒤로 뒤집어서 방석접기를 접어줄 거예요. 자, 두 곳을 이렇게 접었다면 나머지 두 곳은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 밝은 부분은 날개가 될 거예요. 자, 이대로 밝은 부분을 마지막으로 이렇게 방석접기 두 쪽을 하셨으면 이대로 잡고 그대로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지금 이렇게 밝은 부분이 위쪽에 있어야 되고요. 뒤로 돌렸을 때 어두운 부분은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야지 나중에 파리의 눈이, 양쪽 눈이 재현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뒤에 어두운 부분, 나뉜 부분과 이렇게 밝은 부분을 위로 두셨다면, 자, 그대로 이렇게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양쪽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접었다가 다시 내려서 접어줍니다. 내려 접을 때는 굳이 이 끝을 기준으로 안 잡으셔도 되고요. 끝에서 살짝 5mm 정도 위쪽에서 기준을 잡고 저는 이렇게 내려 접어 주었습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은 각도로 접어줄게요. 맞춰서. 자, 이 정도.
자, 이렇게 같은 각도로 양쪽을 내려 접어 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위쪽 두 장을, 자, 한 장, 두 장 있죠? 두 장을 모두 잡고 내려 접어 줄 텐데요. 여기 선 끝나는 부분 있죠? 끝나는 부분에서 한 1.5cm, 1에서 1.5cm 위쪽에 오도록 이렇게 한번 접어주시고요. 자, 이 부분 한 번 더 잡고 내려 접는데 어디까지 접느냐? 자, 요 끝부분 있죠? 요 끝부분까지 오도록 이렇게 이렇게 내려 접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뒤집어서 이 부분을 안으로 이렇게 접어 주겠습니다. 중앙이 넘어가도록 이렇게 뒤집어 보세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뒤집어서, 자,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뒤집어서 양쪽이 균형이 맞는지 한번 봐주셔야 돼요. 이렇게 균형을 맞춰서 균형이 맞다면 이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한쪽 날을 제일 많이 넘어가는 부분 날을 이렇게 요 밑에 검은 부분 있죠? 이렇게 접어서 나머지 안으로, 이 부분 안으로 이렇게 끼워 넣어 주세요. 자, 이렇게 끼워 넣어 주시면, 자, 끼워 놓고 이렇게 뒤집으면 파리 완성입니다. 짠. 자, 파리의 큰 두 눈과 날개 그리고 몸까지 이렇게 제 마음에 들게 재현이 되어서 좋네요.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